약간 아랫입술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귀엽다. 되게 좋은데. 아니 이거는 <laughs> 난 입. 그치 그치. 이게 섹시예요. 이게 섹시. 못 볼 게 아니니까. 섹시 섹시. 섹시의 표본.
아, 이게
아니.
이게 카메라를 잡아먹겠다.
네. 오.
Welcome to 젤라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뚜둥뚱.
안녕하세요.
아주 힙한 곳에 저희가 왔습니다. 기타 좀 치세요?
들어보실래요?
저 이러고 노는데 이런 거 나가도 되나요? 이걸 뭔가 치는 게 열받는데요?
두 분 오늘 뭐 하시는지 아시죠?
저희 춤춘다고 들어서 저는 이제 좀 댄스에 알맞는 의상을 입고, 근데 what is this?
네. 네, 완전 힙합 걸이에요. <laughs> 아, 저도 힙하게 입었어요. 옆에 여기 메탈 들어가고.
신발 뭐예요?
아이고,
탭댄스 하나요 오늘? <laughs>
두 분 근데 쇼츠를 찍으셨잖아요.
아, 그걸 봐버리셨구나. <laughs>
저 그거 하다가 엉덩이로 넘어졌어요.
그건 얼마나 걸리셨어요?
저희 한 5분 걸렸는데 그 비하인드가 이제 제가 언니랑 찍으면 재밌겠다 해서 소셜 분들이랑 같이 시작하기 전에 잠깐 찍은 거였는데 모두가 다 함께 저희의 똥꼬쇼를 본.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첫 우리 아이돌 게스트.
대형 게스트인데?
근데 저희가 섭외가 됐네요.
왜 나오셨지? 왜?
오늘의 게스트 혹시 신곡 들어보셨나요? 저는 오늘 오면서도 들었습니다. 근데 노래가 되게 좋아요. 살짝 끈적한 느낌이긴 한데 오늘 저희가 할 수 있을지. 그럼 오늘의 게스트 바로 만나봐야 되겠죠?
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키즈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둘, 셋.
됐다.
입고 싶은데 계속 돌아오는 남자들 갤럭시키즈 오늘 모셔봤습니다.
GK 갤럭시키즈 비주얼 담당 주피터입니다.
아, 보컬, 댄스, 섹시, 귀여움, 청량.
웃음을 담당하고 있는 머큐리입니다.
와, 저희 채널이 젤라쇼예요. 젠과 벨라를 붙였습니다. 젤라. 그럼 손인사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두 분 다 아나운서시잖아요. 아나, 아나, 우리가 제일 나. 젤라쇼입니다.
오, 잘한다.
자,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나, 우리가 제일 나 젤라쇼입니다.
아니, 너무 좋은데요 하는데 표정이.
마음에 드시죠?
편집? 오늘 그래도 저희가 또 친분이 있잖아요.
네네. 아, <laughs> 처음 봬요.
저희 그 뭐지? 게임도 같이 하고
그거는 아마 158이 주피터는 아마 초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네. 저는 일단은 이 가발이라는 매개체가 저한테 되게 좋은 에너지를 주지 않나. 이거를 쓰면은 저는 미쳐요. 눈이 돌아가요, 완전.
신곡 발표하셨다고 들어가지고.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Stay Close라고 작사 작곡도 이 친구가 다.
오, 진짜요?
아, 진짜요?
안무는 이제 네, 저랑 춤을 맨 처음 같이 시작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아직도 댄스계에서 활발히 활동 중이어서 아, 좀 도와달라 하고 이제 불러가지고 짰죠.
그러면 주피터님은 뭘?
좀 비주얼 담당. 타고났어요.
네, 얼굴 표정 연습하는 루틴.
싫어요? 아, 아나운서분들도 되게 연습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눈알이 들어갔다가 튀어나오셔.
눈은 왜 그렇게?
아니,
<laughs>
그렇게까지 슬픈 사람이 아니에요.
몸을 좀 돌려주실 수 있나요?
머리를 돌려달라는 말은 처음 들어봤어요.
혹시 눈...
웃지 말아주시고요.
눈물이 흐르네? 좋습니다. 이번 신곡이 뭔가 가을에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인 것 같던데 뭔가 그걸 계획하고 이렇게 내셨나요?
네.
저는 몰라요. <laughs> 저희도 이제 갓 성인이 둘 다 돼버려가지고 약간 좀 이런 남성미 이런 거를 좀 뿜뿜하고 싶어가지고.
사실 더 해먹을 구석이 좀 더 있긴 한데 청순, 패기, 막 예! 뭐 했어? 빰빰! 이런 거 딱 하고 갈등하는 느낌 그런 거 하고 원래 섹시로 넘어가야 되는데 저희가 이거 이제 언제까지 할지 몰라가지고 바로 좀 건너뛰었죠.
제가 이렇게 왜 이렇게 세심하게 여쭤보는 보냐면 이제 저희도 혹시 모르잖아요. 나중에 그럴 수도?
두 분이 또 게임 아나운서잖아요. 게임 캐릭터적인 그런 느낌으로 가도 괜찮지 않나? 두 분이 약간 좀 그 발로란트란 게임을 되게 주력으로 약간 좀 이렇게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쪽에 약간 초점을 맞춰가지고 뭔가 스킬도 쓸 수 있고 뭐 약간 이런 캐릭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1집 비해서 좀 성적과 인기의 차이 좀 실감하시나요?
사실 1집이 더 잘 됐어요. 음악방송 나갔던 그 조회수를 보면은 1집 나갔던 게 이제 좀 더 높고 이게 이번에 조금 더 낮아가지고 1집이 사실 더 잘 된 거라고 볼 수 있죠.
왜 그럴까요?
어느 정도의 도파민을 줄 수 있는가. 그러니까 그때는 처음이니까 와 얘네가 이걸 나가네 진짜 웃기다 이런 느낌이었을 텐데 두 번째 하면은 뭐 나갔던 거 또 나갔네 이런 느낌이 또 올 수도 있고.
사실 섹시하기엔 너무 귀여우니까 이번 컨셉이 잘 안 어울리나 봐.
그런가 보다.
진행이 아예 안 되시는데 왜 저 때문일 걸까요?
제가 그 안무 봤는데 넥타이도 그렇고 되게 복잡한 게 많아 보였는데 연습을 얼마나 걸리셨어요?
한 달?
저는 거의 그 2달 정도?
저희가 오늘 배워볼 수 있을까요? 되게
아 완전 가능하죠.
어떡해요?
잘 해야죠.
열심히 하세요.
주피터랑 머큐리라는 이제 활동명이 있으시잖아요. 저희도 한번 활동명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아, 아이돌로서.
아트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괜찮은데요 올림푸스? 프시케 프시케.
푸시케 괜찮다.
프시케가 뭐 하는 사람이죠?
납치됐어요, 하데스한테.
지금 중요한 게 아예 아니잖아.
저희도 비슷한 류의 세계관 그런 가명을 만들고 싶었는데 댓글로도 그런 거 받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예명. 시청자분들 저희 젤라 아이돌 그룹 세계관은 일단은 저희가 마음대로 그 그리스 로마 신화로 했거든요. 여신을 이름을 좀 정해주시면 저희가 다리 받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춤을 배우러 이동해보시죠. 네.
자, 연습실로 가는 중입니다.
Let's go!
네. 저희 근데 어떤 부분을 알려주시나요?
네네.
두 분 다 킬링 파트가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요.
킬링 파트 있어서 사실 표정을 쓸 수 있는 구간을 약간 좀 생각해봤고, 그리고 이 지팡이를 이용해서
네. 네.
주피터의 지팡이.
활용한 그런 춤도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아, 네. 아, 요게 소품이 아니라 다리가 불편하신 줄 알았는데.
다리도 불편해요.
아, 그래.
네, 저 지금 신발 짝짝이거든요.
주피터님 고향은 뭘로 유명한가요?
저의 목성 자체는 원래 네네네네네.
아, 목성에서 오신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공중에 떠 있는 법 약간 이런 거를 어렸을 때부터 배워요. 약간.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때요? 한 3초 떠 있지 않았나?
와, 너무 신기하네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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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체력 소모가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아, 근데 이거 무겁지 않으세요? 제가 들게요.
이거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무거운 거를.
그 아직 중력에 적응을 못 하셔가지고.
귀여워.
저요?
<laughs> 아니, 강아지.
아, 강아지.
칭찬 가로채기 좋다.
강아지.
짠! 자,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아이돌들에게 이제 뒤처지지 않도록 저희도 이렇게 반짝거리는 걸
좋아요.
일단 저희요.
네네네.
안무를 배워야 돼요. 먼저 저희가 포인트 안무 시범을 좀 볼 수 있을까?
해가지고, 네.
아, 저희가 먼저 한번 시범을 보여드려도 될까요?
네.
그러면은? 포인트 안무 때 약간 카메라를 쳐다봐 주기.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카메라 보고 이렇게 눈빛 이렇게 보내실 때 무슨 생각을 하면서 보내세요?
널 꼬시겠어. 넌 내 거야. 사실 안무 까먹었을 때도 꿀팁이에요.
날로 먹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냥?
날로 먹다녀. 이렇게 잘생겼는데.
근데 원래 아이돌분들 춤추기 전에 이제 몸 풀고 그래야 되는 거.
아, 스트레칭 루틴이 있습니다. 빠르고 간단하게 몸 푸는 진짜 루틴. 목부터 돌려주는 거죠.
그렇죠.
고개를 이쪽으로도 해주고 반대쪽으로도 해주고 위로도 해주고 그리고 어깨를 푸는 거죠.
좋은데요, 좋은데요.
기지개.
누구 뚝 소리예요?
저요. <laughs>
고관절, 고관절. 자, 이제 다리로 넘어가는 거죠. 자, 이제 일어나면 끝입니다. 자, 이제 집에 갑시다.
안 돼, 안 돼. 우리 데뷔해야 돼요.
후반부를 그럼 배워보는 걸로 저희가 해볼게요. 자, 처음에 줄을 X자로 팡 이렇게 당긴다는 느낌으로 하면서, 그리고 고개를 옆으로 봐요. 근데 이렇게 볼 때 카메라 봐주면 되게 저게 ADHD가 좀 심해가지고 고개를 이렇게 돌리는 건데, 좋은데요?
오, 좋아요.
좋은데요?
잘하는데?
반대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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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도 한번, 오른쪽으로도 한번.
오, 막 돌아가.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네, 맞아요.
다 했다, 다 했다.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절반 왔어요. 다음 댄스가 제일 어려운 구간인데 오른발을 빼면서 싹.
응? 테마.
얼굴을 가리면은 또 약간 우리 이쁜 얼굴이 안 보이겠죠?
근데 저는 5월 산데? 오른쪽이.
저희 힘든데 빨리 <laughs> 지금 허벅지가 아프거든요?
하나, 둘, 셋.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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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거를 엄청 빨리 해볼 거예요. 하나, 둘, 셋. 이거예요.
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맞아요.
서 있기도 어려운 사람들이다.
둘, 셋.
둘, 셋, 셋?
네.
여기서 왼손이 이렇게, 오른손 손바닥끼리.
한 번 뒤로 갔다가 네.
그렇죠.
다시 돌아오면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진짜 3분의 2를 했습니다. 지금 벌써.
네.
아니, 이거를 두 달을 했다고요?
왼발을 뒤로 싹 빼주면서 몸을 네.
싹! 뭘 잡아요?
뭘 잡는 거예요. 뭘 잡고 이게 점점 커져요.
아.
여기서 다, 둘, 셋. 네.
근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점점 일어나야 돼.
그러고 웨이브입니다.
이러고 웨이브를 한다고요?
웨이브 한번 해볼까요? 웨이브. 네, 벨라님부터.
웨이브.
웨이브. 좋아요, 좋아요. <laughs> 지금 거의 그 팔리아치라고 혹시 아시나요? 올리고 골반까지. 입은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웨이브. 여기까지 맞췄다. 그러면은 이 왼발을 뒤로 뻗으면서 탁, 탁,
탁, 탁? 아니면 탁, 탁?
탁, 탁.
탁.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본인이 피들스틱이 된다라는 느낌.
그거 같아요. 오늘도 내 앞에서 웃는 광대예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그리고 뒤로 빼면서 하나, 둘, 셋. 웨이브, 웨이브, 탁, 탁.
잘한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잘하시네. 두 분 아주 빠릅니다.
아니, 마지막 동작을 했는데 <laughs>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 형편없죠? 아, 벨라님이 근데 춤을 잘 추시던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일단은 정현님은 제가 감히 아이돌 탈락시켜도 될까요? 사실 표정만 관리해도 된다.
아까 말했잖아요. 널 꼬시겠다 눈빛. 너 한번. <laughs>
그래, 마지막에 이거 하면서 카메라를 봐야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본인 생각하는 포인트 안무 때 카메라 한번 봐주기, 웃으면서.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오렌지 웨이브. 왼발 그대로 탁, 탁. 카메라 혹시 보셨나요? 카메라 언제 봤어요?
네, 세 번이나 봤어요.
언제 봤어요? 혹시 카메라 보셨나요?
카메라 보셨어요?
<laughs> 울지 말고요 또.
하셨어요?
보긴 한 것 같은데?
우리 노래에 맞춰서 한 번만 해볼까요?
좋아요.
네, 노래에 맞춰서.
5, 6, 7, 8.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탁, 탁입니다. 아, 이거 좀 빠르죠?
되네요.
뭐가 지나간 거야?
난 이거 안 될 것 같아. 어려워.
정현님, 안 되면 아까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표정! 오케이.
표정으로.
이거 하나, 둘.
아!
표정, 표정!
근데 사실 마지막을 잘하면 돼요.
사실 저희 이제 치트키 중에 하나인데 안무를 모를 것 같다, 계속 까먹을 것 같다, 그러면은 원샷을 그냥 때려요.
네.
그래서 그런 표정도 한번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엔딩 포즈나 여러 가지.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원샷?
네.
아니, 저는 그러니까 누굴 의도해서 꼬신 적이 없거든요?
오늘 해보는 거죠, 오늘.
정현님부터 한번 해볼까요?
아, 귀여워.
네, 윙크, 윙크.
그리고 원래 아이돌들 끝날 때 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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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이 차. 하지만
눈에 먼지 들어간 사람 아니에요?
자신있게, 자신있게. 널 꼬시겠어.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인 거야. 아니, 진짜 꼬시면 어떡해.
전 새로운 접근법이라 봅니다.
저도 진짜 새로운 아이돌의 접근법이었어요, 진짜.
응, 응, 접근법.
약간 이렇게 자연스러운 게 제일 최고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섹시한 표정을 해야겠네요, 진짜.
약간 아랫입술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되게 <laughs> 귀엽다. 되게 좋은데. 아니, 이거는 <laughs> 아니, 입.
아니.
그치, 그치. 이게 섹시해요. 이게 섹시. 오, 노래 잘 먹겠다.
너를 잡아먹겠다.
그런 느낌도 좋아요.
시범 한번 보여주십시오, 대표로.
약간 이런 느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 앙.
그걸 꼬시겠어.
앙.
그래요. 정현님, 이게 더 자연스럽다.
너 내 거. You mine. Let's go. 저희가 하면서 팀이 나눠졌었는데 섹시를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너. 근데 이제 너라고 말을 하면 안 된대요. 이거 맞나? 모르겠네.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Hey, hey. 우리 we're team.
Not team.
We're not a team?
Competition. 아니. 각자 카메라 보면서 이제 엔딩 요정 포징 해주기.
그쪽 팀은 뭐죠? 엔딩 주제?
엔딩 주제?
아, 네, 알았어요.
갑니다, 섹시!
야, 잘 춘다, 근데. 어둠의 흑마술사들가.
한마디 하자면 저 정현님 따돌린 적 없어요. 저희 정현님을 절대 결코 따돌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성심성의껏 가르쳐 주셨는데 자꾸 그 주피터님이 눈치를 보더라고요. 나는 재밌게 잘 하고 있는데 그래서 좀 죄송한 마음이었어요. 근데 저는 정말 진심을 다해 열심히 했거든요.
사실 정현님한테 어울리는 거는 부두술사나 네크로맨서 약간 이런 쪽이 좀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고요. 뭐 이쯤 하고 그러면은 바로 또 완성본을 한번 찍어보러 가볼까요?
네. 좋아요. 네.
오, 진행 잘한다.
그러니까 내가 MC가 아닌데 왜 굳이?
지금 너무 주눅 들었어.
그냥 한 명은 지금 약간 너무 주눅들었고 한 명 울고 있어가지고.
한번 찍어보러 갈까요? 순간이동 같이 하면 되지 않을까요?
순간이동! 뭘 배우기는 했는데 열심히. 근데 일단 뭘 배웠는지 모르겠고 배우고 나서 딱히 뭔가 그 춤 실력이 는 것 같지 않아요.
아이돌 분들께 춤도 배우고 표정까지 이렇게 하는 걸 배웠는데 보는 게 쉬운 거지 직접 해보니까 다음 뭐였지 생각하면서 근데 예쁜 척도 해야 돼서 막 하다가 뭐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혹시 갤럭시 키즈님들 다음 앨범이 나온다면 그때도 모셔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의 성장 서사를 한번 만들 기회가 되지 않을까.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도 모시고 싶습니다.
불러주신다면은 뭐 저희는 항상 달려올 거고, 사실 정현님이 좋은 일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벨라님과 정현우님 불러줘서 감사하고, 오늘 제가 갑자기 ADHD가 너무 심하게 도져가지고 연습 혼자 놀았는데 정현 누나 완전 최고입니다. 열의와 성의를 다해서 하는 모습이 정말 최고였어요. 벨라님도 짱이었어요. 춤 너무 잘 추시던데요? 다음에 그냥 닛몰캐쉬도 불러주세요. 꼭 나오겠습니다. 자, 꼭 불러주세요.
우리 파랑별 우리 기다리느라 굉장히 고생 많았는데 우리 또 한 살 더 먹어서 만나자. 그때는 내가 31일 거야 아마. 곧 만나. 안녕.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거는 다 여러분들이 봐주셔서 그렇습니다. 진짜 내 사랑들.
안녕. 즐거우셨으면 좋겠다.
젤라쇼. 다음에 또 만나요.